아스텍 더블유비 바닥에서 계속 반등. 네, 오늘 수급 다시 붙여주면서 반등 캔들 출현. 세력 물량 매집 끝난 종목이죠. 파동 만들면서 상승시켜야 될 저평가 우량주고 바닥에 터닝하고 있는 변곡점 발생주입니다. 이 차 브이아이 직전 오전장에 계속 말씀드렸죠. 오전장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아스텍 더블유비 네, 수급 붙고 있다. 이런 것들 저점이다. 네, 물량 매집 끝났어요. 네, 유동수 대비 뭐 거래량은 많지는 않지만 네, 반등 캔들 나오면서 바닥 거래량 중에서는 좀 많은 거래량을 터뜨려 주고 있죠. 반등 캔들이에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 아직 일 차 파동도 안 나온 매집만 끝내놓은 종목입니다. 이 차 브이아이 가겠죠. 곧 이 차 브이아이 삼 호가 남았습니다. 이 호가, 일 호가, 아스텍 더블유비 이 차 브이아이. 오전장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브이아이 걸렸을 때 수급 들어오고 있다고 이 차 브이아이 걸렸습니다. 아스텍 더블유비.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장기 매물대는 윗꼬리 터치 등 고점 물린 사람들 손절 등 괴리율도 어느 정도 계산해야겠네요. 그렇죠. 장기 매물대라는 부분들을 이제 계산을 해야 되겠죠. 당연히 계산해야 되는 부분이고, 만약에 아스텍 더블유비 같은 경우에 여기 거래량이 터져 있는 지점에서 매물 벽들을 봐야 돼요. 고점에서 이렇게 따라 들어갔던 네, 멍청한 개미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런 데 따라 들어갔던 개미들. 그럼 이 매물 벽들을 좀 보고, 매물 벽이 지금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죠. 지금 고점에 완전히 단단하게 완전히 꽉 물려 있어요. 지금 애들이 거래량 터뜨리면서. 저점에는 매물 벽들이 지금 없죠. 없습니다. 아주 낮아요. 이게 세력들 매물대가 요 정도 정도가 세력들 매물대인데, 내려가면서 이런 데는 거래량이 없고 완전히 고점에 꽉 물려 있는 개미들만 있고, 지금 나중에는 이제 파동 만들면서 여기서 매물대들을 조금 조금씩 늘려가고, 그러다 보면 세력들은 파동 만들기 쉽겠죠. 이런 것들을 돌파해 나가기 쉬우니까. 아스텍 더블유비 같은 경우에 이런 것들은 굳이 뭐 내가 살펴볼 필요는 없고, 바닥에서 저기까지 뭐 상승하면 이백사십 퍼센트인데 이거 먹는다고 이거 보고 접근하기보다는 네, 백 퍼센트 정도까지 뭐 수익률 본다 생각하고 그렇게 접근한다든지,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